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! 씬나라! 잡았어!
아, 나이스!
잡았어!
오케이. 아이고, 점수가 없지만.
아, 전사 피통 삼만 팔천 싫어, 씨.
누구 가요?
이거 신기.
전사? 신기?
신기, 신기, 신기.
네. 네네.
아.
아씨.
괜찮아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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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뭐가 문제인데?
무장해제?
괜찮아, 괜찮아.
네.
원래, 원래 당하는 거야, 그거. 신기가요, 신기가요, 신기가.
네네네네. 아니, 아니, 그거 뭐지? 그걸 잘못 썼어요.
뭐.
뭐냐. 그냥 광격으로 풀 수 있는데, 그거를 써가지고, 극장을 써서.
음, 괜찮아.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붙어, 붙어.
네.
계속 기사 까세요. 휩쓸기 키고, 전사 근처에 있으면.
네. 네.
기사 강타 줄게. 스턴.
네. 저 기절 일.
휩쓸기 켜줘. 휩쓸기 켜줘.
네, 켰어요.
음. 저 십만. 저 가막 좀.
네네네.
오케이, 좋아요. 투혼 한번 돌려줄래요?
네?
투혼, 투혼.
네. 네네네.
오케이. 우리 폭만 있고.
네.
딜 세게 밀어야 돼. 오케이, 좋아요.
네.
요번에 뭐 하나, 저거 지울 수 있어? 지울 수 있어?
네.
오케이, 가요. 전사 강타, 전사 해봐줘. 오케이, 가시 주고. 계속 가, 계속 가. 계속. 이감 넣어줘야죠.
네.
이거, 이감 넣어주세요.
네, 너, 또 들어간, 들어가지 않아.
음, 안 들어가 있어요. 계속 세게, 계속 세게.
네네.
폭망 넣어도 돼.
저 지금 무장해제.
폭망 넣어도 돼. 폭망 넣어도 돼.
네네. 저 기절 이 초, 일, 폭망.
음. 음. 무적 안 되고, 전사 까고. 전사 까고, 전사 까고.
아, 네네.
자, 이제 기사 갈 준비, 기사 갈 준비. 다시. 기사. 가시.
네.
기사 딜, 기사 딜. 이제 아무것도 없거든? 고감 돌려주고, 쿨마다.
네.
계속 가요. 기사. 이감 없다, 이감 없다, 이감 없다, 이감 없다.
네네네네. 네, 저 부장해제.
이감. 항상 이감이 일 순위에요. 일 순위.
네네네.
이제 보추까지 나왔으니까 다 나온 거거든? 생존기, 생존기 써졌어, 생존기.
네네네.
폭망. 살아줘. 이거 한 번만 살아줘. 투혼.
네네네네.
지금 고감, 고감까지 전사한테 뒤내주지 마.
네네네네.
전사한테 뒤내주지 마.
네네네.
내 위치 봐요, 내 위치 봐.
네네네네. 네네.
오케이. 다시 기사, 다시 기사.
네.
이제 다 왔거든? 진짜 다 왔어. 좀만 더. 이감, 이감, 이감.
네.
무력화 없어. 계속 없어, 무력화.
네네네.
전사한테 위협 한번 날려줘요. 오케이, 오케이. 스턴 넣어줄게. 마무리, 마무리. 막역, 막역, 막역. 막역 씬나라.
아,
막역 씬나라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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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가막 줘, 가막 줘, 가막 줘. 나 살려줘.
자막이요?
응.
네네네네네.
오케이, 됐어, 됐어요. 전사.
나이스!
전사 피통이 제발. 이거 두루 가야 될 것 같다.
어, 네.
두루 가요.
그리고 까시다.
아, 괜찮아. 전사가 가셔.
죽었어요.
어, 전사가 가. 괜찮아, 괜찮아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전사 회복 한 번 더 할 거예요. 두루 가, 두루 가죠.
그리고 오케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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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 계속 가죠.
저 기절.
음, 짤해줘야 돼. 짤, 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못했어요.
괜찮아. 두루 강타, 두루 강타. 샌들 다 털어.
네네네. 저 기절. 이 초, 일.
으흠. 전사 까도 돼. 지금 전사. 전사 까, 전사 까.
네네네네.
두루 가. 옆에, 옆에 두루 가. 두루 가, 두루 가, 두루 가, 두루 가, 두루 가.
네네네.
짤, 짤. 급장 썼고.
됐어.
두루 계속 가요. 두루 가.
네네네.
못 붙으면 전사. 오케이, 계속 잘 붙, 다, 잘, 잘 붙었, 잘 붙었어.
네네.
자, 전사, 전사, 전사. 가시야. 뒤에 전사.
전사, 오케이.
뒤에 전사 힐 하나도 없거든? 약간 빼올게.
나이스.
오케이! 좋았어! 나이스, 나이스! 기대 이상이었는데, 방금?
Yes. 아,
제발, 피통. 아, 피통 사만. 미쳤네, 진짜. 일단, <laughs> 풍 가요. 알았어. 풍 가자. 아, 진짜. 양심 없네.
폭망.
오케이, 좋아요. 계속 가요?
네.
졸라 까, 그냥. 계속 가. 위협 한번 넣어줄래요?
넣었어요, 아까.
오케이. 오케이, 잘했어요. 톤 돌려, 톤 돌려, 톤 돌려, 톤 돌려.
네네. 폭망.
오케이, 폭망 좋았어. 음흠, 저 영절주. 날 깐다고?
저 기절. 삼, 이, 일.
고감 돌려야 돼. 바로 고감 돌려야 돼.
네네네. 정신조작.
아, 괜찮아. 지웠어, 지웠어.
네.
딜만 해, 딜만 해, 딜만 해.
네.
계속, 계속. 미친듯이. 무력화가 제일, 제일 중요해. 그 다음에 치가.
네네네네.
폭망, 폭망, 폭망 왔어, 우리.
네, 폭망.
좀만 더, 좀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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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음, 좋아요. 계속, 계속 밀어붙여.
마비 풀었고.
미친듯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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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붙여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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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아!
더, 괜찮아, 괜찮아. 잘해. 잘하고 있어. 좀만 더, 좀만 더.
폭망.
잘하고 있어. 사제한테 위협 넣어줄래? 사제한테?
네네네.
위협, 지금? 어, 나이스.
썼어요.
계속 딜 밀어요. 고감, 수혼, 다, 다 돌려.
네.
폭망 돌아온다. 폭망 돌아온다.
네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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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폭망.
폭망.
오케이.
더, 더, 더. 딜 더해요.
네.
무장해제도 다 넣어줘, 그냥.
네, 넣었어요.
오케이. 계속 딜. 무장, 무력화가 제일 중요해.
네.
무력화. 무력화 일 번.
네네네.
무력화 일 번. 음, 칼폭 돌아오면 돼. 칼폭 돌면 돼, 거기서.
네.
오케이, 좋아요.
음,
괜찮아. 계속 딜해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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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네.
음, 팽차. 그 다음에 폭망 바로 넣어.
저 기절, 삼, 이.
폭망 바로 넣어. 폭망.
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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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좀만 더, 좀만 더.
네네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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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무력화가 제일 우선이야. 무력화가. 사제 위협 날려줘. 아, 됐다. 거리 없다.
어, 네네.
지금 위협 써, 그냥.
위협이요? 네.
오케이. 딜 밀어요. 폭망 왔다.
폭망.
폭망 왔다. 폭망 왔다.
아, 폭망.
오케이. 딜 더.
마비 풀었고.
음, 괜찮아. 계속 밀어. 막역, 막역, 막역. 막역 씬나라!
안 돼, 안 돼. 지금 그거야.
막역, 막역 씬나라!
그거야. 그거야. 매즈야, 매즈.
막역 씬나라.
아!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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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오케이! <laughs> 좋았어. 이십 점은 안 주겠지? 천육백 대라고? 이 팀이? 아닌데? 어떻게 알아? 이 점 남았다.
십팔 점.
이 점 남았다. 이 점 남았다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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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네. 한 삼분의 일 정도씩 시청자 나가요.
아, 진짜? 아, 다 풀템이네. 이거 전사 갈게. 전사 갈게. 전사 갈게.
네.
술사가. 술사가요.
네, 저거 풀었어요?
술사가.
술사 까라고요?
술, 어, 술사가 지금.
네.
전사로, 전사로 바꿔. 전사로 바꿔.
다시 쳤다?
어, 다시 전사로. 음흠.
위협. 지금 위협. 아, 늦었다, 늦었다, 늦었다.
어, 예.
계속 가요.
네.
오케이. 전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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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사가.
기절. 네.
죽어.
전사 폭망.
음,
위협. 어, 안 되나?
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됐다.
술사 갈래요? 지금? 술사 갈래? 휩쓸기 키고 술사 갈래?
네.
휩쓸기, 휩쓸기.
네. 했어요.
음, 술사 가죠. 계속, 계속 술사 가죠.
네. 저 폭망 일 초.
음,
끝.
음, 술사 폭망.
술사 폭망.
음,
저 방태.
음, 술사 계속 가죠.
네. 방태 풀었어요.
음, 짤자 해줘야 돼. 아, 지금 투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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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온.
아, 잘 못했어요. 네.
오케이. 전사 봐요.
네.
전사 봐요. 전사 봐, 전사 봐.
전사, 오케이.
어, 전사 봐, 전사 봐. 전사가, 전사가. 전사 때 폭망?
폭망.
응. 아씨, 주반 전사. 이거, 고감, 고감, 고감.
네. 전사 무장해제.
음, 술사가, 술사가, 술사가.
네.
술사가, 술사가. 무력화부터.
네.
그 다음에 치감. 치감.
네.
폭망 있어, 우리 폭망 있어.
네. 폭망.
음. 휩쓸기 있잖아, 휩쓸기, 휩쓸기.
네. 저 센 거 콜기 켰어요.
음, 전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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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사가.
아, 오케이.
음, 전사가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! 시다라! 잡았어!
아, 나이스!
잡았어!
오케이. 아이고.
좋아. 고생했어. 딱 깔끔하게 열한 시 정각에 찍었다, 이거. 기가 막히게 열한 시 정각입니다.
그러게요.